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원디의 후보 씨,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야 김문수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듭니다. 여러분들 이재명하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두 분 다 둘 다 경기지사 지냈는데 우리 김문수 후보 뭐 했습니까? 실적과 성과가 대단합니다. 경기도를 완전히 과학기술도시로 바꿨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평택, 삼성 단지, 그 다음에 지텍스 광역철도를 만든 실적을 낳은 지사가 바로 김문수 지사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은 어떻습니까? 이재명은 대장동, 백현동 비리나 저지른 범죄인입니다. 범죄인. 저는 아무런 실적이 없어요. 김문수 후보는 경기도민이 아닌 자신만을 위한 정치를 해왔던 사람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재명 여러분의 손으로 응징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철퇴를 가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권성동이 빨리 내려가야 되겠다. 사람들 난리
우리 모두 하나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김문수 후보 아래 김문수 후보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우리 모두 대통령으로 만들어야만.